레몬라쿨입니다. 안녕하세요, 레몬라쿨입니다. 근데 오늘 부처님 오신 날 행사를 했거든요. 우와. 근데 이제 다 끝났나 봐요. 아니네. <laughs> 아무튼 구경하시죠. 우와. 우와. 와. 근데 오늘은 좀 빨리 끝날 수도 있어요. 우와. 여기 이렇게 다들 있어. 저기 이렇게 다들, 저기 이렇게 다 있어요, 저기. 근데 육지에서도 이거 할까요? 여긴 제주도라서 하긴 한데, 육지는 잘 모르겠어요. 어쩐지 뭔가 밖에가 좀 둥둥둥 소리가 많이 들렸더니 요거 때문이었군요. 지금 밖에가 너무 요란해요. 저기 아기, 지금은 잘 안 보이는데 사실 저거 아기상어 동요 아시죠? 거기에 나오는 캐릭터들이에요. 너무 밝아서 안 보인다. 지금 아이들이 지금 등불을 들면서 행진하고 있고, 근데 언제쯤 끝날까요? 방금 그 빨리 끝난다는 말 취소할게요. 선덕여왕 신종이네요. 에밀레종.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못 보여드려서. 동영상으로 찍고 싶은데 못 찍네요. 아쉽게. 힝. 지금 밑에 사람들이 다 <laughs> 지금 사진을 찍고 있어요. 밖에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요. 와. 호랑이랑 팬더 오네요. 팬더. 지금 밖에서 신나는 소리가 나요. 꽹과리 소리도 방금 났고, 그리고 그 장구 치는 소리도 들려요. 우와. 대박이다. 지금 계속 서 있느라 너무 힘들어요. 어우. 방송을 위해 그냥 내 몸을 그냥, 이제 더 이상 안 오나요? 이제 더 이상 안 오나? 온다. 여기. 부처님. 진짜 너무 밝아서 잘 안 보이네요. 비 때문에 좀 눈부신 분들은 이제 좀 하늘 좀 보시고.
사자다. 근데 창문 좀 열까요? 한번. 조금만 열어야겠네. 지금 제 옆집 이모랑 친구도 지금 저기 구경하러 갔고요. 저는 지금 잠옷을 입고 있어서 밖에 못 나가요, 아쉽게도. 여기. 그럼 이제 마칠게요. 그럼 안녕. 바이바이.